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인텔이 은근슬쩍 미세 공정에서 팹리스로 변모하고 있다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올 2월 인텔 경영의 키를 잡은 겔싱어가 가르마를 확실히 탄 게 있습니다. 바로 인텔의 사업 카테고리를 싹 정리했습니다. 미세공정 개발의 속도가 나지 않는 답답한 상황에서 다른 팹리스의 칩을 만드는 파운드리 사업 재진출을 선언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미세공정 개발은 포기하지 않겠다면서 2025년까지 1.8나노 공정을 도입해서 기술 리더십을 되찾아오겠다고도 했습니다. 핵심적으로 말하면 이 본업인 CPU가 크게 흔들리는 판에 사업은 더 벌린 것입니다. 이 삼성으로 치면은 메모리가 크게 흔들리는 상황에서 CPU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겠다고 출사표를 던진 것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인텔의 입장은 매우 힘든 상황입니다. 그런데 최근 미 매체 WCCF 텍이 내후년 시장에 나오게 되는 인텔의 차세대 CPU인 미티어 레이크의 칩 구조를 설명하면서 칩의 일부 die를 TSMC의 5나노, 3나노 등에서 만들 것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미티어 레이크의 CPU도 이 한 공정에서 칩을 다 만드는 게 아니라 multi-die packaging 형태로 부분 부분 나눠서 프로세서를 만드는데 TSMC의 힘을 빌린다는 것입니다. 사실 CPU뿐만 아닌데요. 얼마 전 인텔이 공개한 본테베키오 GPU도 기본적으로 인텔이 직접 만들지만 칩의 일부 모듈은 TSMC 5나노와 7나노에서 제작되는 구조입니다. 서로 다른 공정으로 칩의 일부를 만들어서 조립하는 형태라는 뜻입니다. 사실 이렇게 multi-die 구조를 선택할 경우에 가장 큰 문제점은 타일 간 데이터 전송 속도인데요. 만약 여기서 병목이 생기면 CPU 성능은 현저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인텔은 서로 다른 공정과 아키텍처 기반 칩들을 하나로 통합하기 위해서 CPU, 그래픽, 메모리, 입출력 단자 등 복수의 칩들이 통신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EMIB 기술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 EMIB 기술 때문에 이런 식의 multi-tile 구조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게 인텔의 입장입니다. 미티어 레이크 CPU의 경우는 관련 정보를 다 믿기는 어렵습니다. 이제 엘더 레이크 CPU가 나온 상황인데요. 내후년 공개 예정인 미티어 레이크 같은 경우는 아직 시간이 꽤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외신에서 나오는 정보 중에 일부는 잘못된 것이 틀림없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인텔이 EMIB, Foveros 등의 기술을 활용해서 과거 AMD가 CPU 등에서 활용하던 multi-tile 구조를 받아들였다는 점이고, 이는 TSMC 등 다른 파운드리와 인텔의 협업을 의미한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가뜩이나 미세공정 개발이 뒤처져 있는 상황에서 경쟁력을 갖춘 프로세서를 만들려면 인텔로서는 앞선 경쟁사의 노드를 활용할 필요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탁월한 칩을 만들기 위해 다른 업체와 손잡는 것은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입니다. 특히 이런 multi-die packaging 기술을 적용하는 것도 인텔의 기술력이 있기에 가능한 것이죠. 사실 이렇게 칩을 만들면 그 팹 가동률에서 장점이 확실합니다. CPU 등 성능이 중요한 부분은 미세 공정에서 만들고 입출력 단위나 메모리 컨트롤러 등은 9세대 공정으로 만들어서 단일 칩 제조로 인한 수율 저하도 막고 이 가동률이 떨어질 9세대 공정의 활용률을 높이는 효과도 거둘 수 있게 됩니다. 당연히 비용도 절감할 수 있겠죠. 하지만 한편으로 좀 냉소적으로 보면 이미 인텔은 팹리스로 전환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2025년 1.8나노 개발이란 그 야심찬 목표를 제시했지만 이건 목표일 뿐입니다. 사실상 인텔의 미세 공정은 TSMC, 삼성으로 치면 7나노에서 후하게 쳐줘도 6나노에서 멈춰 있습니다. 개발이 뜻대로 안 될 경우 인텔이 지금은 칩의 일부만 다른 파운드리에서 만들고 있지만 나중에는 칩 전부를 외주사에 맡겨야 하는 사태로 비화되지 말라는 법도 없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인텔로서는 미세공정, 초미세공정 개발에 성공하느냐가 매우 중요한데요. 사실 미세공정 개발 마무리는 파운드리의 성공과도 맞물린 문제입니다. 미세공정이 실패하면 인텔의 파운드리도 처절한 실패로 귀결될 것입니다. 미세공정을 못하는 파운드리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10나노, 12나노, 16나노, 28나노 등 10나노 이상 노드는 글로벌 파운드리, 대만의 UMC 등이 다 하고 있습니다. 성숙 공정에서는 인텔의 경쟁력이 없다는 뜻입니다. 돈이 되는 공정은 미세 공정이고 더구나 인텔이 확보하기를 원하는 퀄컴, 애플 등 미국 팹리스는 모두 초미세 공정을 활용하는 일류 fabless들입니다. 만약 인텔의 미세 공정이 실패한다면 인텔은 파운드리로 사업을 벌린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될 것이 확실합니다. 그걸 겔싱어가 모를 리가 없겠죠. 그래서 최근 겔싱어는 인터뷰를 통해서 앞으로 인텔이 주식을 떠받치기 위해서 여기에 돈을 쓰는 일은 절대 없을 것이며 제조에 계속 투자할 것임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한편으로 겔싱어는 인텔의 잘못된 10년을 되돌리는 일은 하루아침에 해결되지 않는다는 그 냉정한 발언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현재 자신의 어려움을 시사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앞으로 CPU 시장에 ARM 계열 CPU가 급격히 세를 불려나갈 수 있습니다. 애플은 시작일 뿐이고 누비아를 인수한 퀄컴, 엑시노스 PC용 버전을 꿈꾸는 삼성, 대만의 미디어텍 등이 다 그런 유력 후보들입니다. 이번에 이재용 부회장이 만났다는 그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등도 결국에는 자체 CPU로 다 돌아설 것입니다. 이런 거센 도전을 인텔이 잘 헤쳐나갈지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